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누가복음 23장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불의한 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재판에는 전혀 죄가 없으신 예수님과 폭동과 살인을 저지른 죄인인 바라바가 같은 선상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당황스럽게도 죄인들 중에 죄인인 바라바가 풀려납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재판을 받고 사형을 선고받으시고 악한 죄인인 바라바가 석방되었을까요? 무죄하신 예수님이 사형을 언도받고 유죄인 바라바가 풀려나게 된 이유는 빌라도는 비겁했고 유대인 군중들은 어리석었기 때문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고 나서 어떤 결론을 내렸습니까? 본문 4장 4절, 14절 또 22절을 보면 나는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라고 세 번이나 공식적으로 선언합니다. 빌라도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라는 진실을 따르기보다는 소란스러운 유대인 군중들을 두려워했습니다. 혹시라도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가 무너지지는 않을까 염려했죠. 그래서 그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도록 유대인들에게 내어주었습니다. 또 유대인 군중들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선동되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지르며 빌라도에게 강요했습니다. 더 나아가 죄인들 중에 죄인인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또 요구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참담하고도 당황스러운 상황입니까? 얼마나 연약하고 또 악한 모습입니까? 우리 모두를 포함한 모든 인간들은 빌라도처럼 그리고 유대인 군중처럼 참으로 연약하고 악할 뿐입니다. 총독이자 지도자였던 빌라도는 한없이 나약하고 비겁했어요. 선동되어 소리치는 유대인 군중들은 또 너무나도 어리석었습니다. 정의를 세워야 하는 재판의 자리에서 이들 모두는 정의를 무너뜨렸습니다. 죄인인 바라바가 풀려난 이유는 인간의 불의와 실패 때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이익 때문에 혹은 주변 사람의 요구와 압력 때문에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그 일을 행하거나 혹은 불의를 보고서도 침묵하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속한 사회나 국가, 조직의 부조리함을 분명히 보고 알고 있으면서도 빌라도와 군중들처럼 비겁하고 어리석어서 모른 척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빌라도와 군중들의 모습은 오늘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 취급을 받으시고 악한 죄인인 바라바가 풀려나게 된 데에는 그러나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빌라도의 불법적이고 불의한 재판의 자리를 단순히 인간의 비겁하고 어리석음만으로 해석한다면 우리는 더 큰 진리와 은혜를 놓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의한 빌라도의 재판과 죄인인 바라바의 석방은 하나님께서 가지신 사랑과 구원의 계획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라바는 자신의 죄 때문에 당연히 사형 선고를 받고 죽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바라바의 죄인의 자리를 대신 쓰셨어요. 빌라도의 불법적인 재판정에서 벌어진 불법적인 재판은 단순히 인간이 어리석기 때문이 아니라 또 빌라도가 비겁했기 때문이 아니라 태초부터 계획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목적 자체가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죄인 바라바가 죽지 않고 풀려난 것이나 매일 생각하는 것이 악함뿐인 죄인인 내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은 모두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시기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죄인 바라바는 곧 나 자신입니다. 바라바가 풀려난 이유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겉으로 볼 때는 불의한 재판 때문이며 빌라도가 비겁했고 유대인 군중들이 어리석었기 때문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바로 예수님 덕분에 풀려난 죄인 바라바입니다. 우리가 바로 죽어 마땅했지만 새 생명을 얻은 바라바입니다. 우리는 아무런 자격도 없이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죄와 사망의 형벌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 구원과 해방의 은혜는 공짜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생명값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여러분, 오늘 이 하루 깊이 감사하고 또 다시 찬양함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받은 구원과 해방과 자유가 얼마나 큰 희생과 아픔 위에 세워져 있는지를 기억하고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나는 바라바였습니다 라는 고백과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았습니다 라는 감사의 고백이 항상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 있어야만 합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풀려났기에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로서 그리고 주님의 종으로서 오늘을 말씀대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제가 완전히 결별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남은 우리의 인생을 무엇을 위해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바라바였던 나를 자신의 생명으로 살려주신 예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덕분에 죽음의 자리에서 우리가 석방되었고 주님 덕분에 우리가 살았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태초부터 준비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 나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고통 중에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님 덕분에 이 새 생명을 얻었으니 이제는 풀려난 죄인으로서 남은 우리의 삶을 주를 위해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